아, 요새 볼만한 게 어째 하나도 없냐? 아이, 깜짝이야. 누구세요?
나를 잊은 건가?
에?
그동안 모든 배틀패스 스킨들은 다 한 번씩 했으면서 감히 나를 빼먹어? 어디 변명이라도 해보시지.
아이, 제가 잊으려고 한 게 아니라.
변명하지 마!
아니, 네가 변명을 하라며요? 구독 하셨나요? 어우, 야, 더워. 어우, 더워, 야. 요즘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어요. 5월인데 벌써 여름이야. 5월이 원래 이렇게 더운 날이었나? 밖에 온도가 지금 30도인데 오늘 쓰레기 버리러 나갔다가 진짜 살 다 타는 줄 알았어요. 너무 따가워, 햇빛이. 여름이 이렇게까지 빨리 왔었나? 오케이, 닥터 스트레인지 컷. 그래. 잘 가세요. 마침 힐템 필요한데 잘 됐다, 야. 고마워. 왜 이렇게 조용하지? 틸티드인데 너무 조용해. 아니, 대체 이게 뭔 일이냐? 내가 알던 틸티드 맞아? 전쟁 나서 다 없어져서 그런가? 아니, 저 진짜 예전에 틸티드 발도 못 들였거든요. 너무 고인물 놀이터라? 아니, 근데 지금 아무도 없어. 말이 돼 이게? 오케이. 와우, 죽는 줄 알았네. Kill. Double kill. 저기 스나이퍼 쏘는 놈. 그냥 내가 갈게. 너는. 킬. 아, 좋아요. 다들 이 주변에 있구나. 그 틸티드에 있긴 있는데 틸티드 주변이야. 저 야야야, 잠깐만. 슬론 스트라이커? 야, 이거 왜 여기 야, 잠깐만. 이거 왜 땅바닥에 떨어져 있냐 이거? 야, 요즘 포나 유저들 많이 착해졌어요. 아니야, 신화 스트라이커를 그냥 버린다고? 안 챙기고? 대체 뭔 일이 있었길래 그런 거니? 나 이거 좀 반할지도. 오! 화끈한데? 딱 내 스타일이기도 하고. 어씨, 한 명 있네 여기? 오, 야, 얘 어딜 도망가려고 그래? 왕관 소리 딱 들었다 내가. 균열 타기 전에 내가 딱 잡았지. 와, 이게 크랙이 안 나온다고? 한 대만 더! 그렇지! 아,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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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와. 일로와. 감히 내 걸 뺏어? 죽음으로 속죄하라. 요즘 킬 강도들이 좀 많아졌어요. 킬각이 확실하게 보이면은 누가 무조건 뺏어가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짜증나.
근데 크라운님도 많이 뺏어가지 않았나요?
조용히 하세요!
Don't even worry about it.
아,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 스킨 말이에요. 그 여러분 에이펙스 레전드 아시죠? 그 게임에 라이프라인이란 캐릭터 있거든요? 걔 조금 닮지 않았어요? 아니 진짜 머릿속으로 어? 얘 살짝 라이프라인 닮았는데? 얘 갑자기 떠올랐거든요. 아, 얘 왠지 치유드론 보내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아, 어쩐지 스킨이 좀 익숙하다 했어. 야, 이게 안 죽는다고? 들어갔어요? 야, 여기가 더 재밌다. 야, 애들이 틸티드는 안 가고 여기 다 모인 것 같다. 소환술 한번 해볼까? 얘 때리면은 분명히 사람들 몰려든다.
Later.
예, 몰려들죠? 몰려들죠? 벌써 한 명 왔죠? 하나 킬. 군나르 컷? 근데 군나르랑 싸우는데도 사람이 한 명밖에 안 오네. 뭔가 이상한데? 아우, 잠깐, 군나르 괜히 들고 온 것 같다. 저 반동을 생각 안 하고 있었어. <laughs> 오케이, 더블 킬. 군나르 텐트에다 넣을까? 군나르 그냥 텐트에다 넣을게요. 나중에 녹화 안 하고 혼자 할 때 쓰게 군나르는 잠깐 텐트 속에다 집어 넣겠습니다. 어딜 가세요, 닥터 스트레인지 씨. 아, 집안에 누구 있네. 2층. 킬. 우! 아, 잠깐, 마우스가 못 따라가. <laughs> 내려오세요. 그거 언제까지 타고 있을 거야? 컷. 뭐야 얜. 컷. 너도 컷. 어허, 당황했어요.
오, 예. 넌 내가 당황했다, 야. 너 피가 없네. Last one. 나와, 임마. Let's go!